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오늘 나온 정보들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아직 뭐 공개되지 않은 리플사의 파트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출시 후 수십억 건의 국제지불을 처리해온 뉴스페이가 리플넷을 활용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사람들이 이런 것을 어떻게 이렇게 잘 찾는지 모르겠는데 검색을 해가지고 지불 회사가 나오면은 전부 다 한 번씩 들어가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가 뉴스페이 홈페이지고요. 보시면은 언론 보도 자료 등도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쭉 내려보면은 우리는, 우리는 블록체인을 활용한다, 그리고 가상 계좌를 제공한다 등등의 이야기를 하면서 쭉 내려보시면은 리플넷 보여지고 있죠. 자, 물론 리플사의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기술들도 활용합니다. 하이퍼레저라든지 이더리움의 이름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다른 플랫폼들에서는 국제지불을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리플넷을 통해서 국제지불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전까지 스프링이었다가 이번에 리플 X로 이름이 바뀌었었죠. XRP 생태계에 관련된 투자 및 개발 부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그들이 첫 번째로, 그러니까 이름이 리플 X로 바뀐 후 첫 번째로 첫 번째 프로젝트를 선보였다라고 하는데요. 이 첫 번째 프로젝트 이름은 자바 라이브러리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XRP 레저와 상호작용하는 데 필요한 중요 자바 적용 기능이다라고 하는데요. 뭐 프로그램 관련된 기술적인 부분이어가지고 저도 솔직히 읽어봤는데 잘 이해는 못하겠고, 이쪽에 좀 지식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XRP 레저 쪽에 거래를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으로 해서 리플사의 글로벌 고객관리 솔루션 총괄 로스 에드워즈가 이야기합니다. 리플사는 중앙은행이 다양한 형태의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를 구현할 수 있는 툴 세트를 제공할 계획인데, 리플사의 해당 기술은 씨비디씨의 탐색 및 최종 완성에 적합한 인프라로 활용할 수 있다. 나아가 해당 툴 세트는 씨비디씨 생태계의 민간 및 공공부문 개발을 동시에 장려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하루빨리 XRP 레저 기반의 씨비디씨 발행 소식이 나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스텔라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곳에서 스텔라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들이 발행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XRP 레저도 좀 좋은 소식을 가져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몇 분들께서 종종 제가 스텔라도 들고 있는지 여쭤보시는데요. 과거에 들고 있었다가 월드와이어에서 스텔라 루멘이 직접적으로 활용되지 않는 것 보고 잠깐 던졌었는데요. 지금 다시 좀 모아볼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전에 던졌을 때 이십 센트 위에서 던졌었기 때문에 뭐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생각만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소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리플사에서 새로운 보드 멤버, 이사회 멤버를 선출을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사람의 이름은 샌디 오코너라고 합니다. 일단 리플사의 보드 멤버답게 이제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금융, 재무, 재정, 시장, 규제 분야에서 무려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합니다. 리플사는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과 미국 내에서 규제의 투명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샌디 오코너 씨가 정부 관계와 규제 이니셔티브에 자문을 제공함으로써 이 리플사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성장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빵형은 신나서 이야기하기를 샌디 오코너는 월가와 규제 부분에서 잘 알려지고 존중을 받는 인물이다. 시장과 자본 흐름 그리고 은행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으며 미국에서 새로운 정책과 규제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특별한 통찰력을 지니고 있다. 이 샌디 오코너 씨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최고 규제 업무 책임자로 근무하다가 은퇴를 했으며, 또한 변화해가는 이 규제의 환경에 관련해가지고 지투엔티의 규제 관계자들 및 정책 입안자들의 참여를 이끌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리플사 이사회에 이 사람이 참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봤을 때, 특히 이 사람의 경력을 봤을 때 아무래도 리플사가 미국을 떠나지 않는 쪽으로 방향을 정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뭐 빵형도 인터뷰에서 우리도 웬만하면 미국을 떠나지 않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아니면 뭐 내부적으로 뭔가 좋은 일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월가에서 꽤 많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리플사의 보드멤버 팀에 합류하게 됨으로써 부디 좋은 소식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참고로 이 사람의 경력을 잠깐 살펴보면은 제이피모건에서만 삼십일 년을 일했습니다. 이야, 삼십일 년을 제이피모건에서, 이 제이피모건의 지박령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 제이피모건의 귀신이 리플사로 들어왔다. 자, 리플사가 부디 신들린 이 회사가 돼가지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발전을 해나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는데, 뭐 여담이긴 합니다만은 몇 개월 전에 리플사가 갑자기 자신들도 비엘엠 운동을 지원한다라면서 다음 리플사의 이사회 멤버는 무조건 흑인을 뽑겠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흑인이 실력이 되면 흑인을 뽑는 것이고 백인이 실력이 되면 백인을 뽑는 것이고 동양인이 실력이 되면은 동양인을 뽑는 것이지 오히려 이게 더 인종차별이 아니냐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엔 백인이 또 들어왔네요. 누가 들어오든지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사업하는 건데. 자, 아무튼 자, 그 다음에는 일본의 에스비아이 홀딩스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자회사 에스비아이 파이낸셜 서비스가 영국 소재 암호화폐 유동성 제공업체인 비투씨투, 전에는 투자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인수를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마음에 들었나 보죠.
비투씨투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가장 많이 알려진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에스비아이 측은 비투씨투 지분의 일부를 일단 인수를 한 후에 지난 칠월부터 자신들의 고객들에게 비투씨투 플랫폼을 통해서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써보니까 마음에 들어, 내가 사야겠어 라고 하면서 사버린 끼타오 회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에 관련해서 에스비아이 홀딩스 측은 이야기하기를 비투씨투의 비전 및 전문성은 에스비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줄 수 있다. 이번 인수를 통해서 암호화폐에 투자하고자 하는 메이저 금융회사들에게 믿을 수 있는 거래처를 제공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 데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다방면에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에스비아이 홀딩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최근 나온 소식들 같은 경우는 에스비아이에서 이제 e스포츠 팀도 만들어가지고 선수들에게 엑스알피로 월급도 주는가 하면 스미토모 상사의 엑스알피를 활용한 환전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했었죠. 지금 굉장히 여러가지 사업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좋은 엑스알피 관련된 발전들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리플사나 엑스알피와는 직접적으로 상관은 없지만은 최근에 리플사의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월츠가 쿠오라 사이트의 질의응답을 통해서 비트코인은 앞으로 장기간 동안 해킹이나 버그가 생기더라도 네트워크 운용자, 즉 채굴자들이 이를 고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커들이나 버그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하면서 과거 이천십 년도에도 해킹 공격이 들어왔었으나 이때 당시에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직접 버그를 수정하면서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원상복구시킨 바가 있었다라고 예로 들기도 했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짧게 나온 소식들 이런저런 것들 한데 모아봤는데요. 짜잘짜잘하지만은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 혹은 들을만한 소식도 있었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요즘에 많이 춥죠. 날씨가 춥기 때문에 토마토밭의 비닐하우스 씌우기 춥더라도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